추리굽기 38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노수로 쌌으며 재단의 모든 기구, 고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스로 만들고, 재단을 위하여 노트 그물을 만들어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노트 그물 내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수로 싸고 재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노수로 물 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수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정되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신규빗이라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신규빗이라문 이쪽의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싹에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꽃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물 규비시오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비시며 그 기둥은 넷신데그 받침 넷은 노시요그 갈고리는 은이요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이 사람이 쓴재료에물먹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후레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불살렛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호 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호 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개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1775세 길이니 개수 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세겔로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곱한세겔씩이라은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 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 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1 7 7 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옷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방문 기둥 받침과 노체당과 노트, 노트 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받침과 그 휘장 문의 기둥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39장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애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 바지를 만들어 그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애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느게 꼰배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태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 바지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꾼 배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겹이며 그것의 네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화옥, 녹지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성유석 남보석, 홍만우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만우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벼곡이라 다 금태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열두 지파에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승금으로 녹근처럼 사슬을 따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따은 두금 사슬을 흉패 끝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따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두 어깨 바지에 금 테에 매고 또금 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두 어깨 바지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곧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예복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그옷 가장자리에 성류를 쓰놓고 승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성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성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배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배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무색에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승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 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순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개와그 채들과 속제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금 잔대와 그잔곧 버려놓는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류와 금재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노재단과 그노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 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곧 제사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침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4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딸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금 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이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아 쓴즉 대대로 영영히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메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둘째 해 첫째 달곧그달초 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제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띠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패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놓고 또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게 휘장을 늘어뜨려 그 증거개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해막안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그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곧 성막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금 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재단을 두고 번재와 소재를 그 위에 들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들에 포장을 치고 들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Amen.